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어, 인지부조화, 자존감 이런 어, 뭐 제목으로 어쨌든 그런 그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굉장히 오랜만에 <laughs> 교육 콘텐츠를 찍고 있는데, 제가 몇 년 전에 어, 설득의 비법 해가지고 어, 인지심리학의 그런 걸 조금 다룬 적이 있어요. 어떤 그 상황, 그때 이제 인지부조화 개념을 잠깐 다뤘는데, 어떤 상황에서 이 인지부조화라든지 불편함이라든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외적으로 그리고 또 내적으로 이 그 하는 거를 이제 제 생생한 경험으로 <laughs> 어 얘기를 그 했던 게 있는데, 어 뭐냐면은 바지락 칼국수 집에 갔는데 바로 앞쪽에 한 선생님이 있어. 근데 다른 선생님들도 이제 같이 이제 같이 간 자리에, 식사 자리에. 근데 이 바로 앞쪽에 있는 선생님이 어 나는 그 이 선생님에 대해서 좀 아는 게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그렇지 않고 가끔씩 조금 어 특이한 선생님들이 있죠. 근데 이제 제가 학생들한테 그 수업 시간에 있었던 일 같은 걸 들은 게 있어가지고 불편한 거야. 바지락 칼국수를 먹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딱 그 자리에 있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선생님 몇 분이랑 같이 이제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선생님들 간의 관계를 제가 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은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알고 있는 선생님들이 있고, 어떤 선생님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뭔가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 뭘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그 뭐 하여튼 이 동작이 큰 선생님이에요. 제스처 같은 게. 그래가지고 어 오히려 이렇게 되게 그 호감을 가지고 이런 분이 늘 이런 선생님들도 일부 계시고, 난 말해주고 싶어 막. <laughs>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제가 그 외적인 거를 비유하면서 했는데, 이때 여러 가지 그 이제 그 역학관계, 외부의 역학관계들을 딱, 그게 다른 뭐 직장이건 다른 사회생활이건 사회생활이 아닌 인간관계에서 다 있잖아요.
딱 파악한 상태에서 보통 이럴 때 어, 여러 가지 친수관계 조절을 한다. <laughs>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그게 이제 외적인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어 그렇지만은 킹크랩 얘기도 했었죠. 킹크랩이 이제 우리 동네에 그, 그 파는 그런 데가 있는데, 킹크랩을 뭐 어쩌다 한번 이렇게 먹게 되는 거지 그걸 막 늘 먹고 그렇습니까? 그러니까는 그 킹크랩 거기를 지나가면서 근데 내적으로 이거는 먹고 싶지. 근데 그러나 어 이거를 그 지금 그 사지 않는, 사서 이렇게 뭐 식구들이랑 같이 먹고 이러지 않는 어 내적으로 아유 살이 안 올랐네 이렇게 <laughs> 그 하는 그 그런 거란 말이죠. 이게 그 인지심리학에서 이제 그 그렇게 외적인 해결, 내적인 해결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어떤 그 그룹에 기댄다든가 아니면 신포도의 비유라든가 이렇게 하는 그런 건데, 오늘도 이제 제 그 체험만 가, 체험으로 한번 이렇게 그게 이제 그런 상황보다 조금 더 심각한 것은 인지부조화라고 하는 그 자체가 여러 상황에서 그 만나는 뭔가 이런 불편함이라든지 뭔가 이 모순되는 감정 이런 이런 게 실제로 문제가 되는 인지부조화가 있죠. 어떤 사실들 앞에서 모순을 느끼고 있어, 자기 자신이. 이때 어떤 식으로 하면은 어 여기에서 조금 그 나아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뭐 연구자들이 이렇게 사, 사회과학적으로 그 연구를 합니다. 인지심리, 심리학은 사회과학에 속합니다. 사회과학. 말씀드렸듯이 아까 그 친수관계 같은 거를 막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바로 한, 한 방에 딱 그 관계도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려지잖아요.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그리고 이 내적인 거조차도 이 그 사실은 이게 요 사회망 안에서 그 형성이 되는 감정이고 모순이고 하기 때문에. 근데 어떤 게 문, 그 인지부조화 중에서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어, 자신이 굉장한 어떤 마음적인 행동적인 모순에 빠져 있어. 이때 해결하는 음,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복잡한 용어 같은 건 전혀 안 쓸 겁니다. 인지심리학 이런 거는 음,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신포도 비유 뭐 이런 것도 그 어려운 게 아니고 이수, 이수부화에서 나오니까.
자신이 뭔가를 했는데 이게 자신의 그 뭐 신념이 됐건 아니면은 뭐 그 행동이 됐건 이게 모순 속에 갇혀버리면은 굉장히 힘들어. 그러면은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아까 말했듯이 집단 같은 데에 기대는 거예요. 어떤 집단에 기대면은 많이 해소가 돼. 많이 해소가 돼. 요쪽이랑 요쪽이랑 이렇게 했을 때, 아, 요쪽에 기대면은 내가 많이 해소가 되겠구나. 근데 이게 그 이거 말고 다른 해-, 해결책이 있느냐를 한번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에이, 별거 아니야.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바지락 칼국수는 이쪽 집단에 기대는 거고, 킹크랩은 에이, 저, 아, 저거 살이 안 올라가지고 맛이 없어. 이렇게 해서 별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모순, 심각한 그런 그 상황이 나왔을 때 굉장히 객관적인 어떤, 어, 상식의 그런 세, 그, 에서 어, 문제가 생겼을 때. 근데 이제 되게 그런 경우에 어, 방금 말했듯이 어떤 특정한 집단에 기댄다거나 아니면은 진실에 대해서 아유 별거 아니고 막 그렇게 이제 한단 말이죠. 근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 오늘 뭐하고 좀 이렇게 연결해 볼까 하면 자존감이라고 하는 거랑 연결을 해보려고 해요. 이게 어 이제 인지심리학 책들 같은 걸 그 보시다 보면은 어 그런 원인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정의, 인지부조화의 정의 이런 것들은 잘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원인에 대해서는 조금 그 뭐라고 하면 좋을까? 싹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좀 어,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자존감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존감. 이 모순을 직면할 수 있는 용기가 없는 경우에 자기 자존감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외적으로, 내적으로 그런 작업을 통해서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게 그렇게 해결이 안 되죠. 이 제가, 제가 이 창고 채널에 엄청나게 많은 댓글이 달립니다. 창고 채널 치고는. 그리고 거기에는 어, 뭐 별의별 <laughs> 내용이 다 달립니다. 근데 이제 뭐 이를테면 올해 같은 경우에, 아, 이제 제가 올해가 언젠지를 말씀드려야겠구나. 지금 이 핸드폰에 여기를 위에를 이렇게 살짝 내리면은 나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 일 어, 오후 일곱 시 사십일 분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저 새로 찍어 놓은 영상이 없어가지고 지금 나중에 내년에도 그래도 이거 이렇게 잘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아직 임상 그 며칠 남았습니다. 아, 오늘 화요일이니까는 수, 목, 금까지 기다려봐야 되는데 어쨌든 내년에 올릴 걸 찍는 거예요, 미리. 근데 어 문제는 뭐냐면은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은 사실은 자기 자존감이 낮을수록 이 인지부조화를 정도로 이렇게 헤쳐나오기가 어려워. 뭐냐 하면은 이럴 때 오히려 이 뭔가 밝혀지고 이러는 거예요. 제 그 이런 댓글에 제가 여러 가지 좀 막 주제도 다루고 물론 기본적으로 그 투병일지 그리고 교육 이런 거지만은 시사교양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 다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뭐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에도 별의별 그런 것들이 다 달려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하면서 바로 차단한 건 딱 한, 하나밖에 없죠. 아, 아시죠? 저 이걸 처음으로 들으신 분 말고 아니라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라방 중에 한번 그냥 딱 한마디로 그냥 어, 차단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대부분 차단을 안 하죠. 대부분 차단을 안 해요. 상대가 이제 굉장히 이 뭐 어떠한 이유가 됐건 간에 그분들이 저에게 저를 이제 굉장히 하찮은 그런 걸로 이제 어 어떻게든 이렇게 뭐 아주 무례하게 이렇게 선 넘고 이렇게 해도 차단을 잘 안 합니다. 차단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은 이 이런 거죠. 너는 하찮다. 너는 아유 뭐 별것도 아닌 게 막 이렇게 되는 게 저에게 타격감을 그렇게 주지를 않거든요. 자존감에. 근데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그런 게 타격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막 이제 차단이 들어가고 합니다. 근데 저는 올해 하나 한 건 한 게 뭐였죠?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라방 중에 들어와서 어 특정 지역 사투리로 또 다른 특정 지역에 대해서 어 지역 감정 그런 거를 유발하는 거를 써.
먹자마자 내가 어 아주 걸쭉하게 쌍욕을 한 다음에 바로 차단했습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차단했습니다. 그런 건. 어떤 제 기준에서 이 말도 안 되는 그 진짜 패륜적인 그런 거를 하면은 저는 아 그런 경우에는 뭘 뭘 이렇게 하려고 하, 아예 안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독재 찬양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그건 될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바로 차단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거가 또 재밌나? 지금은 그 진영의 시기도 아니고 산업화, 민주화를 지나서 과학기술이 지금 이끌고 있는 시, 시대가 됐습니다. 거기에 맞게 어, 해나가는 그 이제 능력 있는 사람들을 잘 적재적소에 해서 그 끌고 나가야 되는 이미 그런 시대 정신이 옮아와 있는 그런 상태인데, 하, 그 옛날 그 얘기를 그것도 막 그 아주 패륜적인 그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그건 바로 차단이에요. 바로 차단. 그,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라방하면서 바로 차단한 게 한 번 있었죠. 지역감정 그거 할 때. 그때 물론 바로 차단은 아니네요. 쌍욕을 한 다음에 차단을 했죠. 근데 다른 경우에는 제가 막, 어, 막 그, 아이고, 막 안타까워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여러 제가 <laughs> 이렇게 이 일기장에서 이렇게 뭐 남기고 하는 이거저거 주제를 다 남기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는 여기저기서 많이 이렇게 그, 그게 오는데 차단을 안 하니까 그냥 무시해버리고 차단해버리고 하지 대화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그 굉장히 무례하게 그렇게 들어온 겁니다. 내가 뭐 그 취지에 대해서가 아니라 뭐, 어, 생길 수 있는 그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어, 어디 그렇게 무례하게 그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항의를 막 그 예전에 하고 그러고요. 그래도 그냥 어, 무시를 해요. 근데 저는 무시당한 기분을 안 느낍니다. 그리고 뭐 다른 또 이 어떤 일이 있어서 이렇게 할 때도 뭘 이렇게 얘기를 해, 하면은 이제 뭐, 아, 말 같지 않다 막 이렇게 해도 어, 차단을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거기에 타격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근데 자존감이 낮을수록 이 인지부조화 이거를 어 순리대로 해결을 안 하고 집단에 기대고 '아이, 저 별것도 아닌 거.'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런 집단에 기대는 어떤 믿음, 믿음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네. 어쨌든 그런 더 강해져요, 그게. 그리고 또 뭔가를 막 이렇게 파헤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아이, 저 저 가짜는 놈.' 이렇게 그 이렇게 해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자존감이 낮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에 막 그 굉장히 그 힘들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굉장히 과장합니다. 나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대한민국에서 이 대한민국에 음? 엄청난 깜 내가 말하면 깜짝 놀란다. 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laughs> 나는 내가 뉴스에도 다 나오고 했어, 다 했어. 막 나는 아, 가짜나 죽겠네. 나는 어떤 신적인 그런 차원, 그 차원을 막 이렇게 하고 있, 이게 뭐냐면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그걸로 계속해서 이제 벌충을 하는 겁니다. 벌충을. 왜냐면 자존감이 정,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나는 전설도 아니고 나는 뭐, 뭐 신의 그런 뭐 무슨 차원 이런 거를 또 아니고 그냥 뭐 이렇게 뭐 청소하다가 제가 뭐 이렇게 아 뉴스에는 아 예전에 그림 그린 거 언론사에서 그 한 거 때문에 상 타 가지고 한 줄 난 적은 있네. <laughs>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전설적인 무슨 사건에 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예전 뭐 겨울 되면 청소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보여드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나 내가 뭐를 공부를 해서 뭐 뭐를 사회에서 어떻게 기여를 했고, 뭐 처음에는 뭐 자연과학을 공부를 했고 그때 그 청소하다가 이제 원서 뭐 뭐 physics에 대한 거라든지 아 어 어 일반 물리 원서라든지 아니면은 미적분학 원서 이런 거, 이거를 제가 처음에는 이런 걸 공부를 했죠. 하면 되지. 내가 전설적으로 내가 진짜 머리가 좋아 가지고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도 않고 <laughs> 엄청 고생해서 막 이제 그 했기 때문에 그냥 사실대로 말해도 자존감이 건강한 사람은 아무, 그리고 그러다가 내가 그 진로를 변경을 해서 사대를 갖고 뭐 청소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교원 자격증 비치고 이렇게 해서 그 뒤로는 뭐 사회에서 내가 활동을 투병 이전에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학생들 가르쳤다. 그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
거기에다가 뭐 내가 전설적으로 뭐를 하고 이렇게 할 덧붙일 만한 뭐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무슨 전설적인 사람도 아니었고 신문에 난 것도 전설적인 사건으로 난 게 아니라 그냥 그, 그게 왜 뽑혔는지도 모르겠어. 그림 그린 게 제가 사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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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 어, 어디였지? 그 잔디밭에서 그 어린이들이랑 어린이들 같이 이렇게 그 그림 그렸던 거에서 뭐 제가 그 정도 수준이 아니거든요. 그냥 반에서 잘 그리는 수준인데 뽑혔어 하여튼. <laughs> 몇 등인가 해가지고 그때 한번 났고. 근데 그렇게 하면 돼. 근데 내가 전설적이고 뉴스에도 났지만은 뭔지는 말해줄 수 없어. 이렇게 되면은 이게 굉장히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태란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지부조화, 뭔가 삐끗삐끗하고 막 사실이 드러나고 이럴 때 아우, 이거를 내가 막아야 돼. 내가 막아야 돼. 그래서 막, 막 선 넘어서 막 그냥 막 아무렇게나 막 해버리고 어, 어 그렇게 해도 저, 저는 심지어는 뭐 어떤 일 관련해서는 관련된 분들이 이제 구구구 회원밖에 없기 때문에 문턱이 낮잖아요. 몇 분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그 이천이십삼 년 아까 몇, 잠깐만요. 십이월 이십육일 현재 몇 분이 들어와 있어요. 스파이를 하시려고 <laughs> 몇 분이 들어와 있지만 차단을 안 합니다. 저는 막 뭐 이렇게 막 그, 그런 분들이 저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막 무례하게 하고 가짠게 막 이렇게 조금이라도 그렇게 하려고 막 이렇게 하고 뭐 흠집을 내보려고 해도 거기에 타격감이 전혀 없거든요. 오히려 그래? 그러면은 그 이제 회원 공개 영상에다 오히려 설득을 계속 하려고 막 이렇게 한동안 했었어요. 그런다고 해서 잘 되지 않는다는 건 아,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 인지부조화는 강렬한 신념으로 그 집단에 속, 속해버리던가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아, 가짜나 죽겠네. 아이고 말 같지도 않아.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그 인지부조화에서 지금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타격감을 주려고 해도 상대는 타격감을 못 느껴. 어쩔 때는 딱 선을 어, 어떤 그 기준에서 넘어가는 건 바로 쌍욕 날리고 막 강퇴를 그리고 뭐라고 해야 차단을 올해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근데 그것도 안 해.
실제로 그러니까는 타격을 못 준 거지. 어떻게 빠져나오시면 되느냐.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인지부조화를 겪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인지부조화, 모순 속에 빠져있고 진실과 자신이 믿고 있는 것과 다르다라고 하는 걸 일단 받아들이는 용기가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이건 지금 <laughs> 그 인지심리학적으로 학문적으로 다 정리가 된 얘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제가 어 무슨 개인적인 조언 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게 특정인 분, 특정한 어떤 그 분들에게, 어떤 그룹의 분들에게 하는 얘기도 아닙니다. 일반적인 그런 교육 콘텐츠입니다. 그거를 스스로 인지부조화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제대로 볼 수 있는, 거기에 모든 것은 다 답이 있습니다. 그게 되면 뭐가 되느냐면은 거기에서 핵심이 뭐라고? 자존감이에요. 자존감. 그 자존감이라고 하는 게 자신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인지부조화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계속 끌려다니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자존감에는 굳이 내가 무슨 엄청난 거물이 아니어도 그냥 내 노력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개발한 능력 가지고 사회에서 뭔가 기여를 하고 이런 것으로 충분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자존감. 그게 그거를 회복을 해야 돼. 그러면 뭐냐면은 이 자존감은 제대로 세상을 보는 관점, 이것만 제대로 다시 한번 설정을 하면 돼요. 제대로 된 관점, 제대로 된 방향, 이것만 내가 지금 이 인지부조화 때문에 막 엉망으로 계속 모순 덩어리로 계속해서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 덮어가고 덮어가고 여기에 기대고 더 오히려 모순된 걸 더 믿고 그리고 밝혀지는 것에 대해서 막 그냥 그 뭐라고 하면 좋을까? 진짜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처럼 막 공격을 해대고 막 이, 이런 상태에서 있는 그대로를 보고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그때부터 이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가치관의 정립이라고 하죠. 그것만 되면은 있는 그대로가 그냥 보이는 거야. 내가 지금 인지부조화야. 그리고 방향을 딱 기준이 하나가 제대로 된 잣대로 딱 봤을 때 모순 덩어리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것 자체가 바로 그 인지부조화의 상태에서 어 이제 스스로의 자존감을 제대로 회복할 수 있는, 그 인지부조화 속에서 계속해서 뭐 임시방편적으로 막 기워서 기워서 막 이상하게 가는 게 아니라 방향이 제대로 돼서 원 뭐라고 원천적인 해 저 해결에 갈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막 이상한 뭐 어 상상도 못할 어떤 뭐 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개를 왔다 갔다 한다거나 그런 게 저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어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고 지켜나갈 수 있고, 그리고 뭐 자신의 신념, 각자가 가지고 있는 신념, 음 그냥 어 어떤 삶의 신념이 됐건 종교적 신념이 됐건 그런 거에도 모순 없이 그렇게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것은 인지부조화라고 하는 것과 자존감의 관계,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하면 좀 좋을까라는 것을 한번 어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